님 육십육 퍼센트 만들어야겠.
아, 머리 아프다.
만들 거임. 이길 거니까. 자, 아니 저거 뭐냐. 앵클 꼈어요. 리드님.
아니요, 아니요. 앵클 빼고 저거 켰어요. 네, 음, 앵클 그렇게 많이 터지는 것 같지 않더라고요.
다이버. 아, iso로 슛각 보려면 앵클이 있어야 될 것 같아서. 그게 아니면은 뭐 상관없지만.
Cancel boosting을 더 잘 쓰는 게 나을, 나을 것 같아.
대자배님 올조항으로 일 번 하네.
아,
내가 갈게요. 리드님 훈님 가고 후리님 후리님 저 뭐야 투슬이네. 파일럿님 붙어주시고.
저 팀 형님 그대로.
몇 판이냐? 육십, 육십?
아, 이 바꿔요. 투슬한테 도시락님 붙으세요. 파일럿님이 파일럿님 후리님 가세요.
그러면 저는
아, 아니구나 아니구나. 도시락님 후리님 가고 파일럿님 티맹님 가세요. 파일럿님
네.
투슬풀이네 후리님.
내가 후리님 가면 되겠구만.
예, 저기 돌파가 있으니까 도시락님 막는 게 나을 거예요.
네.
삼 점 없다 버려요.
네.
없다 생각하세요.
네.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상대 센터가 누이님 아까 그거?
점프볼. 아, 까비 까비.
오. 점프 다 필요 없구만.
음, 음, 안, 안, 안 해주심, 안 해주심, 안 해주심. 네.
나이스 컷. 쇼타임. 파울 바스켓.
나이스.
오, 나이스.
오케이. 다트 좋구연.
아, 맨날 회색깔로 하다가 이걸로 하니까 조금 밝긴 하네 코트가.
굿샷.
나이스.
됐어. 봐줘요. 까비.
가-
아, 이건 제가 제가 커버.
받아줘요? 전화 중인가?
네.
제가 왼쪽 쓸게요. 슈터픽, 슈터픽. 센터 들어올 준비, 센터 들어올 준비.
나이스.
아, 나패 나패.
네.
이거 플래시 패스 했죠 방금.
아니요?
응.
그냥 그냥 찔러도 저렇게 나갈 때 있어요.
그냥 나가.
아, 진짜요?
예.
음. 괜춘하구만.
이거 파일럿 파일럿님 오지 마세요.
나이스. <coughs> 제 픽 써주세요. 제 픽. 센터 들어가요?
까비. 잡고.
다시.
됐어, 됐어. 됐어, 됐어.
오케이, 찬스볼.
걸렸다.
아이씨. 이게 <laughs> 죄송.
<laughs>
<laughs> 까비.
아이, 저런 게 나가네.
깨비 깨비.
나이스. 아, 아깝다.
나이스. 됐어요. 자기 사람만.
나이스.
오케이. 파일럿 스 스위치.
아, 안, 안 뜯겨? 됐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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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음.
안 해주세요.
없음.
박스. 내 거.
네,
아까 박스, 박스, 박스 앞, 박스 앞.
아이씨. 어 쏘리.
파일럿님, 티맥님.
아 아까 바 제가 교체해서 제가 놓친 거예요. 쏘리, 쏘리.
주마인 들고 있어요?
예.
저컷.
아, 쏘리. 아, B네. 다시. 오케이. 파일럿님 A구나.
아이스 치고 있어요? <clears throat> 센터 거. 까비.
예비.
자기 거.
자기 거, 자기 거, 자기 거, 자기 거.
어 티밍 가요. 파일 파일럿 티밍 어.
까비.
귀 다 드신 것 같은데.
<laughs>
열두 시 안, 열두 시 안 됐는데.
제 pick 말고 슈터 pick, 슈터 pick.
나, 까비.
아우 까비. 후린 내 거, 후린 내 거. 파일럿님 티맥님 가줘요. 저 후리님.
이거 한번 고를게요. 그냥 림 보세요. 제가 외곽만 막을 테니까.
네.
림, 림 보세요.
네.
예.
응?
까비.
뭐야?
와.
저, 저 백업, 저 백업 도시락님이 오세요.
네.
호, 공원님 안 오셔도 돼요.
네.
네네네.
롤 해볼래요? 바로? 센터? 센터 롤 해봐요. 다시 빼고. 들고 있어요, 주마님.
들어가 봐요.
들어갈게. 나이스.
나이스.
야, 너무 멀다, 씨. 나이스 리.
있어, 있어. 다시, 다시.
됐다.
슛.
됐다. 나이스.
굿샷.
까비.
아, 까비.
아 멀다. 어 잠깐만 후리님 멀다.
Nice.
아우 씨.
나이스.
오, 나이스.
Good D. 저기, 투, two foot 덩크가 저래서 안 좋아. 느려. Nice.
됐어.
가주세요. 예.
안 해.
그대로 안에 보면 돼요. Nice. 까비.
아유, 까비야.
아 까비.
돌파, 오른쪽에서 오는 돌파는 공호님 신경 쓰지 마세요.
네.
안에 안 계셔도 돼요.
네네.
오케이. 어 오십오 프로 박스, 박스. 리바 따야지. 아 까비.
제가 왼쪽 갈게요.
자유투 안 준 거네.
음,
음, 하셔도 돼요. B컷 할게요.
Nice. Good shot.
어 나이스.
나이스.
심리전.
전 삼 점만 막을 거예요. 그냥 뚫, 뚫리, 뚫리면 가요.
네.
예. 슛만 막을게요. 예, 가세요. Nice.
나이스.
나이스.
천천히.
아비.
아, 씨.
아이코.
앞에 속공 막아. 예. Nice.
다시 원위치, 원위치. 자기 사람 어 파일럿님.
잘 막았다. 잘 막았어. Nice.
나이스 컷. 앞에. 됐다.
나이스.
오케이.
와, 어, 어떻게 저렇게 똥카 잘 나가지?
저기 방금 제가 behind로 제껴가지고 원래 안 나가는 거였는데. Nice 파.
아 나이스 컷.
뿌리고.
오케이.
아, 하셈 하셈. Nice.
어 굿샷, 굿샷. 역전, 역전.
나이스, 나이스.
구번이 나이스 컷.
프레스 됨 이거 리드님.
감사, 감사.
아, 나 테이크오프, 테이크오프 켜.
아, 까비.
잘못 스틱 걸면 안 켜질 것 같아.
오케이. 없다. 아, 까비.
아, 이게 있네.
까비.
피하겠다. 마무리. 일 초.
에이씨.
<laughs> 일 점 차. 아 이 점 차. 나이스.
슈터 피했지?
됐다. Nice.
오케이. 굿샷, 굿샷.
아, 망했다. 개 삐졌다.
아. <laughs>
왜 왜 왜 왜?
<laughs> 아, 대- 진짜 대박 삐졌다. 막 지금 비행기 취소한다고 막. 아, 이거 진짜 안 가야지.
없어.
나이스 리.
리바.
일 번.
가야지.
나이스.
왜 전화해 줬잖아요.
아, 일단 이 판은 이기고, 판은 이기고.
전화해
제 pick 써주세요. 들어가요?
Nice.
아 나이스.
자, 와, 게이지 봐.
나이스,
<laughs> 노란 거 밖에 안 보이는데.
다, 다 그림 윈도우야?
<laughs>
아, 망했다 이거 진짜. 아, 아,
저 뚫리는 모션 보고 들어와도 안 늦어요, 도시락님.
네.
예, 이렇게. Nice. Good D.
이렇게?
나이스.
아, nice.
좋았다, 나이스.
Man up. 됐다. Good shot.
꽝.
나이스.
오케이.
아, 우리가 이기고 있었구나. 다행이다. <laughs>
굿디, 굿디.
Nice.
아 나이스.
아, 안 밟아?
어.
나와라. 아.
아, 진짜 환장하겠네, 이거. 오.
어우,
오, 오.
들어가. Nice. 어, 파일럿님 오지 마세요.
없다.
오지 마세요.
없어요. 없어, 없어. 없어요.
나이스.
저 코너가 아니었어.
뒤에 있어요, 그러면?
다시. 예.
제 pick, 제 pick. 제 pick 써줘요?
그 뭐라는지 안 들림, 그거.
아.
Pick 써달래요. Pick. 자기 pick.
<laughs>
아니, 가는 중인데 막혀가지고 길이.
굿디. 나이스 좋아요.
아, 까비.
아, 까비.
아,
아,
아우 뭐야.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파킹 파킹.
이 점 줘도 돼. 파울 하지 마. 예.
이겼지.
봅시다. 셔터픽 해줘요.
아, 근데 스틸을 잘해가지고.
나이스.
어, 까비.
아, 아.
까비.
괜찮아, 괜찮아. Nice. Good. 아, 까비.
천천히, 천천히. 잡고.
슈터. Nice.
오케이.
오.
와이.
다 뚫었다.
아 또
아, 까비.
아, 진짜 찍을걸.
와 이게 나갔어? 아.
<laughs>
쏘리, 쏘리, 쏘리.
홍호님 반대로 하시면 왜 합니까? 해야 될 때 패스하고 <laughs> 패스해야 될 때 해버리고.
<laughs>
<laughs>
그래서 다 뚫었는데 뚫기는.
아, 아깝다. 까비.
멋- 멋있었는데.
음, 저거 안 먹힘. 저거 알고 있는데. 아, 근데 이, 이거는 안, 어쩔 수가 없네. <laughs> 없어요?
없어요, 없어요.
됐어요.
박스.
나이스 리.
좀 없는 캐릭이라.
어우, 잡았다. 어, 뭐야.
나가라. 어 안 나갔어?
뭐야.
괜찮아, 괜찮아.
박스.
Nice. 잘 보고 있어요. 수비. 웬만하면 자기 거만 봐요. 도시락님만 help 가고.
네.
자기 거 보세요, 자기 거. Nice. Good D.
그때.
아우.
삼 점 이 초.
공이 또 어 우리 공이네.
이공 오이공.
이십사 초 되길래 왜 이십사 초 되나 했
제 왼쪽 갈게요. 받아줘요. <clears throat> 안 돼요?
어우.
지금? 빼고.
클맵 B, 슈터 A.
다시.
Nice.
오.
오, 됐다.
파울 좀 불려라.
그,
Nice. 야, 잘 맞춘다.
어, 잘하시네.
전화 계속 하면 안 돼요?
굿드 굿드 굿드.
<laughs>
<laughs> 그거 안돼, 안돼, 안 돼요. 안돼, 안돼.
아, 아깝다. 오, 어. 괜찮아요. 갔어요, 갔어요.
네, nice. Good D.
아 쏘리, 쏘리.
잘 먹었어.
왜?
방금 타이밍 좋거든요. 딱 그 타이밍 그렇게 해주시면 돼요.
네. 아 네. 은근 느려 가지고 못 따라가겠 싶었네.
아니요, 지금 잘 잡고 있어요.
<laughs> 아 잘 자고 있는 거예요?
잘 잡고. 저거 all저항이라서 contact 좀만이라도 안 들어가요.
오케이. 네.
파저 아니에요.
음. 오케이, 오케이. 파일럿님 드릴게요.
네. <clears throat> 왼쪽에서 할게요.
Nice. 오, 야, 뭐야.
아.
그,
빠르다 빨라.
스텝
역시 내가 패스해주니까 잘하네.
<clears throat>
아니라는데요, 도시락님이.
보자.
<laughs>
<laughs> 그대로, 그대로. 좋아요. 좋아요.
음, 슛 쏘고 싶어 미치겠는데 슛이 안 나가지? 오케이.
아.
아, 오케이.
아 방금 같은 경우는 주마이님 따라갔으니까 굳이 안 갔어도 된 거죠, 제가.
예, 예, 잘했어요.
아 예예.
슛.
도현이 저 들어가면 컷해요? 저 들어가면.
네.
Nice. Good shot.
나이스.
Nice 리.
까비.
Nice. Good shot.
나이스.
어우 어 구구오 님 받는 줄 알았
에스프레스.
괜찮아.
<laughs>
삼 점, 삼 점. Nice.
<clears throat> 다음 공격 때 takeover 킬게요.
예.
좋아요 수비. 오케이.
Nice. 잘 보고 있어요.
수비 좋아요.
없다.
됐다.
Nice 리.
나이스 리. 어.
어이씨.
어우, 까비.
아 까비.
체력이 없나 보다. Sorry.
깨비, 깨비.
까비, 까비.
십사 초.
음.
슈터 피고 볼게요.
어, 좀 구호님 드릴게.
어. 슈터 줘요.
Nice.
굿이야.
까비.
까비.
네.
아하, 이니 안 맞냐?
까비, 까비.
바지나? 아이고. Nice.
없어요, 없어요, 없어요.
없어요.
저거 투슬 투슬 투슬.
어,
앞에. 일.
제발 쏴야 돼.
아.
아, sorry.
까비.
내가 쏠 거야.
이기고 있어요.
예, 우리 팀, 음, 좋아요. 야투 좋네. 파일럿님 빼고.
<laughs> 어쩔 수 없었어요. 아. 아예 못 듣고 있었어.
아, 괜찮아요. 지금 시, 지금 심신미약 상태 인정합니다.
음.
네.
정, 정상
한 판 한 판만 더 하자.
아, 지금
정상 참작 가능합니다.
아 알았다, 알았다.
정상 참작 되는 거죠?
예.
지금 <laughs> 아, 이거 지금 미치겠네. 지금 저 핸드폰 껐어요 지금 여자친구.
제 pick 써주세요. 제 pick 써주세요.
자기 pick 써달래요.
네, 제 pick 써주세요. 저 들어가면 같이 들어가요. 아,
Takeover 있어요? 가능?
센터컷. 센터컷. 이봐.
아
나이스.
아, 오, nice.
오케이.
나이스.
아. 음.
예, 왼쪽, 왼쪽, 왼쪽. 계속 왼쪽. 예. Nice, good D.
굿디.
됐어.
없어 없어.
까비.
와.
아, 이걸 그린을 띄워 띄우노.
야,
썼어야 됐네.
예, 예.
이걸 그린을 띄우노.
아 이게 나 인티 인티라도 뜰 줄 알았디.
이걸 그린을 띄우노.
Nice. 어?
아, 참, 미쳤다. 죄송.
다시 줘도 돼.
<laughs>
Nice.
나이스.
어 <unintelligible>
일단 해결은 해야지. <laughs> 아, 이걸.
할로는 울지 마요. 괜찮아요.
아,
아, 예, 가세요. 예. 파일럿님 오지 마세요.
어, 야, 있어. 네, 막았어요, 막았어요. 인티 터짐, 인티 터짐.
아사. 음. 잘게요 곧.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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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세개샘. 어, 됐다.
날라갔어. 풀메 까비.
음음.
슈터 수비, 아, 슈터 나이스.
Nice. Good shot.
그렇죠.
음. 주무세요.
아.
됐어. 멀어 멀어. Nice. Nice. 봐줘요. 네. 이러면 됨.
안에.
Nice.
없어.
Nice. 잘 막았다.
리브.
그치.
오케이.
나이스.
Good D good D. 예.
굿디, 굿디.
도시락님 저랑 계속 로테이션 돌면 돼요.
네. 이렇게, 이렇게 지금처럼.
네. 지금처럼만 막으면 돼요.
네네.
일부러 열어주고 무리한 슛 던지게 한, 한 다음에 턴오버 유발시키면 돼요.
제 픽 써주세요.
음.
흔들어 픽. 들어가요.
슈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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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까비.
됐다.
어?
써.
아니 아니야, 너무 멀었어. 너무.
너무 멀었어.
됐다. 지금 지금 지금.
어 앵클 열렸어요.
Nice. 까비. Nice 리.
나이스 한 번 더.
Good shot.
나이스.
오케이.
있어요?
나이스.
<clears throat> 굿 굿, 굿 패스. 나이스 패스.
벌, 벌어지 점차 벌어지고 있어.
왜 이렇게 울어, 자꾸.
안 울어요, 안 울어요.
<laughs>
아이씨.
울먹이고 있는데 무슨 소리야?
무서워, 무서워, 사실. 와, 이거 씨, 오면 뭘 해줘야 되나 지금.
Nice.
나이스.
아니, 그것도 왜 이렇게 다 먹어.
Good D.
나이스.
나이스.
아
아.
아, 근데.
까비.
아, 저 정신장서 보니까 다, 다 들어가는 건데.
아.
달려가도 되겠네.
뚫렸다.
예. Nice.
슛.
Good shot.
어, 나이스.
어, 잘 봤는데. 아, 아깝다.
아, 죄송, 죄송.
야 이게 안
아, 이건 슈 이거 슈터가 못했다.
게이지를 못 맞췄어. 인정. <laughs> 아.
<laughs> 아, 죄송해요. 그만 드릴게요. <laughs> 아, 시, 맞아.
<laughs> 아, 이제 내가 못 샀어.
심신미약 상태인데.
<laughs> 내가 못 샀어. 아, 씨.
됐어, 됐어.
아.
봐요. 예.
아, 재우고 왔어야 되는.
다시 내려가고. 예.
네.
저거 그냥 어디든 그냥 help 계속 가요.
나이스.
저 사람 삼 점 없다 생각하세요.
네.
B.
아이고.
A 돌아. A 왼쪽으로 돌아.
아 와이, 와이. 아 노 노 노 노.
아, 왜 저로 발라 들어가냐?
Nice. 됐다. Good shot.
리바.
아.
아이고, 까비.
아.
괜찮아.
없어, 없어. 없어, 없어.
아, 살짝 살짝 버려.
없어.
예. Nice. 아이고.
와.
아, 이거 뭐야? 어떻게 이렇게 했노?
다들 저준 레이업 잘 쓰시네. 나 빼고 다 쓰네. Good. 됐다.
어.
아, 잡아.
아, 나이스 리.
나이스 리.
Nice.
예.
Good D요. Good D good D. Nice. Nice. 아이고.
아,
야, 이거는 좀 맞춰줘라. 없다.
저거 붙어줘. 붙어줘. 예.
어, 어, 뭐야.
없어, 없어, 없어. 어, 좋다.
죄송, 죄송. 내가 빼고 갔어야 되는데.
우리 타임 하나만 쓰면 안 돼요. 체력, 체력 좀 땡기고. 어.
네.
음. 아, 이거 어떡하냐.
아직 세 개나 남아 있으니까. 어 오므라이스.
언제 또 사 점 차까지 쫓았대요.
와, 뭐야, 왜 이렇게 많이 와.
주세요.
다시. 됐다. 어.
나이스.
뚫렸는데?
Nice.
슛.
Good shot. 나이, 오, 와,
아!
그,
뭐야.
나이스 리. 피. 나이스.
Nice.
야!
까비.
야!
와, 이거는 못, 이거는 못 잡나.
야!
와, 웃긴 친구네.
아니 이걸 못 넣는다. <laughs> 이걸 못 넣는 게 더 웃긴 거 아니에요? <laughs> 이거 그린을 못 띄우노. <laughs> 아니 그린 머신 고장났노.
<laughs>
아까 정신 차려, 정신 차려, 정신 차려, 정신 차려,
<laughs> 아까 그린 한번 그린 한번 띄웠는데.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집중해줘, 집중, 집중.
정신 차려, 정신 차려, 정신
오케이 오케이. <laughs> 아니
볼륨 슈터 자수연식가 나오고.
없어 없어
없다, 없다, 없다.
됐어요.
대박.
없어.
나이스.
아이 그린 못
차려.
자, 받, 받아.
띄우.
오케이. 됐어.
나이스.
오케이, 나이스.
아이, 파울 안 줘?
네.
땡큐. 됐어요, 됐어. 다시 수비, 수비.
아씨.
다시 사람.
일단 막을게요.
Good D. Nice.
오, 부모님 볼 다섯 개.
잘 막았어요. 아, 근데 보호님, 잠깐만요. 다섯 개인데?
어, 그러네요. 한 쿼터네.
없다, 이거.
이 점 주더라도 안 뛰, 안 뛰면서 손만
하나.
아니, 괜, 괜찮아요.
최대한.
파울 안 해도 돼요.
<laughs>
어 나이스.
박스, 박스. 누인이 힘들어한다. 아, 까비. 자, 원샷 하나 하고.
그렇죠. <clears throat>
Nice. 잘 받았다. 됐다. 오, nice. 와, 저거 봐.
어.
저거 엄청 빠르다니까.
픽.
Nice.
나이스.
Good shot.
나이스.
오, 나이스.
아, 굿 굿데이. 어이구야.
개못 쏘누.
<laughs>
뭐라고?
열한 개 던져서 네 개 넣노. 아, 이 개 쪽팔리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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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난 방금 데자뷰님 말한 줄 알았어.
아, 본인, 아, 나 방금, 방금 거 얘기한 줄.
아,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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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씨.
나도, 나도.
아, 좀, 네.
타이밍이 이상한데.
아, <laughs> 아이.
됐다. Good D.
나이스.
나이스.
저거,
오케이.
파울. 깨비.
아, 씨.
괜찮아.
아, 오른쪽 갈게요, 제가.
자기 수비, 자기 수비,
아, 다시 다시
오케이, 오케이.
자기 수비.
아, 다시, 다시, 오케이.
좀 갈게요.
저거 그냥 삼 점 버려요. 후리는 거는. 안 들어가.
네. 오케이, 비합리적. 아, 비합법.
와, 근데 오버액션 지리네.
네.
<laughs>
<laughs>
Nice.
아, 돌아요?
아,
안 돼.
와이.
분명히 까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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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들어갈게요, 삐.
됐어, 됐어, 됐어. 그 너무 빠름, 콜이,
뭐예요?
모본.
리드님.
네.
돌아요.
<laughs> 리드님 겁나 빨리 움직이네.
에이씨.
막아볼게요. 막아.
부탁해요.
맞다.
나이스.
어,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커버 켰어요? A, A.
와이.
에이.
아, 근데 다시, 다시.
까비. 됐다. 아이고, 까비.
아우.
오케이. 띠띠.
까비.
던졌는데, 아이, 까비.
오, 오.
제 픽 써주세요. 조심하니까.
Nice. 그죠? 저
앞에, 앞에.
오, 나이스.
저쪽 컷 시켜도 되면 저거 훈님 저거 작아가지고 못 막아요. 가요 그냥. 네.
음.
다시 오면 되고.
아, 너무 멀리 갔다.
없어.
아이씨.
이야, 너무 현란해서 공을 떨갔네.
아, 저 마지막에 누가 뒤꿈치로
아,
그때.
자기 사랑. 오케이.
막았어요, 막았어요. 빼고, 빼고.
멀다 멀다. 던져보든지. 못 던질 거면 또.
<laughs>
어? 아.
오호.
오, 아.
자, 칠 점 차 삼 분.
주터핑 써보세요.
아직은 집중해야 할 때.
도와줘.
바꿔 천천히.
아우.
아, 빼려고 그랬는데.
괜찮아, 괜찮아.
아씨, 알았네.
삼 점 안 주면 돼, 삼 점. Good, nice.
아, 수비 좋아요.
아,
안 해?
응?
Nice.
막았다.
나이스.
어?
와, 이거 먼저 먹었는데 의미가
와.
일 초 들어가요.
안 돼.
아, 파일럿님 커버 왔어요.
또
까비, 까비.
오! 오! 뭐야? 되는 거임, 이거? 와!
오.
되는 거임.
오.
야. <laughs>
뽀록 같은데?
어우, 쉣.
아, 무슨
나가라.
그니까, 그, 그린, 그린이 안 떠서 뽀록 같은데.
소리십니까?
<laughs>
아, 뽀록 같은데?
노렸던 거, 노렸던 거.
아, 근데, 어, 근데 노린 거 좋았는데요, 방금.
한 번 더 해봐요, 한 번. 한 번만. 한 번 더 안 믿어줌.
에이,
에이, 에이.
Nice.
한 번 더 했어요. 안 됐다. <laughs> 아이씨, 안 돌았다.
에이, 에이,
아,
아, 예.
우리
Nice.
뽀록이네.
우리가.
모르겠다. 아이씨, 아, 무슨 그림이 안 맞네요.
네, 들통났네.
아씨.
저 뛰어서 들어갈게요, 선생님. 지금?
잠깐, B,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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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
<laughs>
뭐야, 이거.
아, 우리
아니야.
아, 방금 이티 됐다.
죄송, 죄송.
괜찮아.
아, 왜 이렇게 못 쏘노?
아, 커트 안 되네.
저거 도시락님 무조건 가세요, 무조건.
아, 네.
안에 위주로 보세요.
오.
아, 받아주셔야 되는데.
뭐야.
천천히 주세요, 천천히.
아, 죄송, 죄송.
보고 주세요, 보고. 네. 어, 잡았어, 잡았어.
잡으면 안 돼. 어.
됐다.
저기 거치네, 저기가.
어, 야, 야무지게 때리네.
좀 무섭게 하네. <laughs> 거치네.
아, 너무.
슈퍼.
받으면은 나 엘리 좀 가버려.
주마니커? 주마니커?
아,
아, 겹쳤네.
Nice, 잡았다.
나이스.
삼 초.
해결해요.
Nice. 됐다.
리바.
까비. Nice 리 바로.
어 나이스.
나이스 리. 나이스 리.
아,
아 쏘리.
아,
뒤에 오면서.
막을 수 있어! 안 되네.
아, 아까웠어. 이 점 차.
아, 이 점 차까지 오네.
아 죄송, 죄송. 내가 너무 삽질하고 있네.
아니, 아니.
아니, 아니.
제가 삽질하고 있죠? 제가
다시 그거 받고 나 엘리 보세요.
바로. 아, 네.
지금.
아, 쏘리.
어.
에이.
Nice.
나이스.
Good shot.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
나이스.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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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잘 쏘네. 아, 지금이었나?
아, A가 아니구나. B구나.
자, 자기 수비만, 자기 수비만. 좋아요. 주마이님 수비 좋아요.
어, 뭐 이래.
괜찮아요.
<laughs>
Nice.
야,
됐어요.
잘 막았다.
맞다.
Nice.
맞다. 뺏었다. 어, 뭐야.
오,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까좀 다시 잡았다. 천천히, 천천히. 반대로, 반대로.
와이비 언더게 다시.
뭐 볼 건데?
Nice.
던질 거다.
Good shot.
어,
와.
아따, 막 그린 너무 불편한데 그린 안 뜨는 거.
아, 이거 도시락님한테 유려한 릴리즈 그거 보여주려고 자수정.
<coughs> 아. <clears throat>
이번에 그 보여드리려고 유려한 릴리즈가 이런
아, 약간 잠깐만.
역시 선생님이라 그런지 말씀을 굉장히 잘하시네요.
뿌린다.
<laughs> 삼 점만 막음.
네. 보내요 그냥. 오케이.
야, nice. 아, 까비.
A 비었어요.
와이 와이.
에이, 에이.
와, 그걸 그렇게 끊냐.
없어. Nice 리.
와, 뭐야.
B. 오.
네, 십사 초?
끝난 것 같아. 아, 뭐야. 아,
<laughs> 이걸 또 뺏긴 후.
왜 웃어.
<laughs> 이걸 또 뺏긴 후.
왜 왜?
그게 점프볼이 뜨네. 어, 뭐야, 땄어.
오, 나이스.
<laughs>
땄어.
와.
에이,
어 뭐야 이거는 또.
어, 야. 블락해줘. Nice. <laughs>
아, 나이스. <laughs> 수고했어요.
아, 수고했어요. 아, 씨, 다시 전화해야겠다.
고생하셨습니다. 굿.
혹시 나 차단한 건가?
리드님, 리드님 풀메 이제 승하셨네.
승, 승천했네.
안 할 겁니다.
아싸 오늘 전승.
고생했습니다.
그냥 올라가실까요?
예.
예.